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봤는데 얼마 전까지 1100, 1200까지 손익이 플러스로 올랐는데 한 달 사이에 다시 900 정도로 하락했습니다. 현재 AT&T 10주랑 버라이즌도 5주 이렇게 매수했습니다. 기존에 배당 받았던 게 좀 있어서 한 600달러 정도 있었나? 그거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매수했고요. 계속 배당 나오는 대로 조금씩 매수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네, 뭐 조금씩 매수하거나 매도하면 공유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평가 금액은 좀 하락은 했는데 배당 나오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배당 나오는 대로 계속 추가적으로 매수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구글이나 애플이나 이런 가치주라고 하나요? 이런 거 쪽으로 좀 매수를 해 보겠습니다. 네.